읽은 본문 말씀은 아직 결혼하지 않은 처녀들 그리고 원치 않는 이유로 과부가 된 여인들을 향한 말씀이다라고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이들을 향한 바울의 권면은 만일 너희들이 남편에게 매인다라고 생각되면 그냥 혼자 지내는 것이 더 낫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 주제를 처녀들과 과부들에게 했던 이 말씀을 확대시켜서 고린도 교회 전체 성도들 향해서, 그리고 오늘날 우리 성도들을 향해서 너희들 또한 매이지 말고 자유인으로 살 것을 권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자유인은 자기 마음대로, 자기 고집대로 살아가는 그런 방종을 일삼는 사람을 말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성도가 이 땅에서 혼자 살든지 아니면 결혼해서 살든지 뭐 어떻게 살든지 성도는 궁극적으로 자유인으로 살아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이 말씀의 뜻이 무엇인지 잠시 두 가지만 살펴보겠습니다. 그 첫 번째는 성도가 이 땅에서 자유인으로 산다는 말은 예수 그리스도께 속한 인생이 된다는 뜻입니다. 우리는 보통 누군가에게 속하거나 예속되어 있거나 그 아래에서 어떤 일을 하게 되면 자유가 없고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것이 별로 없습니다. 일반 직장이나 사회생활을 경험해 보신 분들이라면 굳이 크게 설명하지 않아도 잘 아실 것입니다. 그런데 성도는 예수 그리스도께 속한 인생이 될 때만이 진정한 자유인이 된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심지어 사도 바울 당시 노예 제도가 있었는데 노예라 할지라도 종이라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께 속한 인생이 되면 그는 진정한 자유인이 된다라고 선포합니다. 오늘 읽은 이십이 절 말씀 보시면 주 안에서 부르심을 받은 자는 종이라도 주께 속한 자유인이요 라고 말씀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죄와 사망에 매여서 종노릇하는 인생들을 향해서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이 절에서 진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너희들이 알게 되면 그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할 것이다 라고 분명히 약속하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땅에 사실 때에 진정한 자유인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그 자유와 기쁨을 누리고 살고 싶으십니까? 그렇다면 우리를 피값으로 사신 예수 그리스도께 우리의 인생을 드리시면서 그리스도께 속한 인생, 예수 그리스도의 주되심을 선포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께 속한 인생이 되어서 진정한 자유, 진정한 주님이 주시는 그 기쁨을 누리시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성도가 자유인으로 산다 하는 이 말의 뜻은 주님께 속한다는 뜻과 함께 이 세상의 것을, 것에 집착하지 않는다는 뜻이 여기 함께 포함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자유인은 이렇게 살아야 한다라고 말하는데 특별히 삼십 절, 삼십일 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는 자들은 울지 않는 자같이 하며 기쁜 자들은 기쁘지 않는 자같이 하며 매매하는 자들은 없는 자같이 하며 세상 물건을 쓰는 자들은 다 쓰지, 쓰지 못하는 자같이 하라. 이 세상의 외형은 지나감이니라. 이 말씀의 뜻을 쉽게 말씀드리면 이 세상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일들 때문에 일희일비하지 말라는 뜻입니다. 좋은 일이 생겼다고 너무 좋아하지도 말고 슬픈 일이 생겼다고 어, 이 세상 다 끝난 것처럼 그렇게 슬퍼하지 말라는 뜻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바로 이 세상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 그리고 이 세상의 외형은 얼마 있지 않으면 지나갈 것이기 때문입니다. 금방 사라지고 금방 없어질 것이기 때문에 성도는 이러한 세상의 것에 집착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두고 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지금 우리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까? 그 어려움도 얼마 있지 않으면 끝나게 될 것입니다. 우리에게 좋은 일이 있어 지금 기쁘십니까? 그 기쁨도 사실 얼마 지나지 않으면 평범한 일상이 되어버릴 것입니다. 이와 같이 성도는 이 세상의 외형, 곧 지나갈 것에 우리가 마음을 두지 않고 거기에 집착하지 않고 그것이 이제 곧 지나갈 것이라는 그 믿음 안에 성도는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누리는 세상의 기쁨도 잠시 있다 사라질 것이며 우리가 당하는 근심과 고통들도 얼마 있지 않으면 다 없어질 것이라는 그러한 종말론적인 신앙의 자세를 가져야 함을 우리에게 권면하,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이 세상의 것에 집착하지 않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두게 될 때에 우리 성도는 진정으로 이 땅에서 자유인으로 살 수 있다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두시면서 이 땅에 사라질 것들, 이 땅에 잠시 있다 없어질 것들에 우리가 소, 우리가 집착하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가지시면서 진정한 자유인으로 이 땅의 인생 살아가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이 세상에 살지만 이 세상에 속하지 않는 사람, 곧 예수 그리스도께 속한 인생이 될 때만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진정한 자유를 주시고 너는 자유인으로 이 땅의 인생을 살 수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잠시 있다가 사라질 이 외형적인 것들, 세상적인 것에 집착하지 않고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두게 될 때 우리는 진정한 자유인으로 살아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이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이번 한 주간 또 진정으로 자유인으로 진정한 자유와 기쁨을 누리시며 살아가시는 여기 계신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